자, 이천칠 년도 기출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잡가 악보를 보고 이 악보의 시조의 연관성을 두 가지만 쓰시오 라고 나왔어요. 수잡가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하죠? 엇엮음시조 혹은 사설엮음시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 기출문제를 통해서 엇이라는 개념과 언이라는 개념이 동일하구나 라는 거를 알고 있었었어야 돼요. 자, 엇에 대한 개념을 공부해 보려고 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엇에 대한 개념을 하기 위해서 아마 개념서를 또 펼치고 이거를 외워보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제가 이거와 관련된 개념서를 찾아왔습니다. 자, 장상훈 선생님 국악총론 사백팔십 페이지에는 엇의 개념에 대한 거가 나와 있는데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은 어, 일시정지를 해놓고 읽으셔도 되고요. 제가 빠른 속도로 읽어볼 테니까 한번 어, 조용히 저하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엇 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며 가곡 완료에서는 우리말인 엇을 갖다가 가곡에서 언자로 바꿔 쓰고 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엮음, 엇시조라고 했던 엇엮음시조라고 했을 때 그 시조에서 엇과 가곡에서 언은 동일한 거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가곡 중에서 엇의 형태를 가진 곡조 언농, 언락, 언편 해서 아까 우리가 나왔던 이 악보하고 지금 이 세 곡목하고 뭔가 관련성이 있지 않았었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다음에 문제가 나오죠. 농, 낙, 편, 내 엇의 곡에 각각 하나씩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줄에 보면 엇에 대하여 가곡의 언론과 평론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A 순수한 창법 플러스 B 이질적 창법의 스타일과 처음 높이 지르는 지르는 형태, 그렇죠. 높이 내는 지르는 형태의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다 라고 나와 있네요. 그런데 시조, 지름시조, 가곡의 두거 삼삭대역과 비교해 볼 수 있다 라고 했고, 그 다음 줄에 보면 가곡의 언론과 같은 형태를 갖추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조금 이 개념서에서 보충을 하자면요, 언론뿐만 아니라 언론과 언락과 같은 형태를 갖추고 있다라고 해설이 되어 있었더라면 우리 선생님들이 이 개념서를 보고 조금 더 쉽게 유추를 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지금 이 개념서에서는 언론까지만 이야기를 했었네요.
자, 그러면 저하고 읽어봤는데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기에서는 어떤 핵심 포인트들을 잡을 수 있었나요? 저하고 동일했길 바래요. 자, 마음속에 결정하셨어요? 아, 이 포인트 잡았으면 됐겠다. 자, 그러면요. 보다시피 A 순수 창법, B 이질적 창법, 그 다음에 처음을 높이 지르는 거. 아까 우리가 A 순수 창법 플러스 B 이질적 창법, 과, 그 다음에 어땠어요? 처음에 높이 지르는 것 두 개가 만났다고 했었어요. 여러분들도 저하고 동일하게 뽑으셨나요? 자, 그렇다면 이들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속속히 파헤쳐 볼게요. A의 순수한 창법이란 게 도대체 뭐가 순수하다는 걸까? 어떤 의미에서 순수한 창법이라고 한 걸까? 라고 한다면 바로 정악, 시조나 가곡 같은 것들은 정악이죠. 정악에서 나오는 그런 장중한 창법. 그들의 장중한 창법은 어때요? 보통 시김새가 낮은 음이었던 황이 요성을 하는 형태, 낮은 황에서 요성을 하는 형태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 비이질적 창법. 이질적 창법 해놓고 제가 지금 써있는 거에 흥청거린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장중하게 가다가 흥청거린다. 뭔가 조금 가볍게 가볍게 간다라는 의미예요. 흥청흥청흥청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 중녀가 요성이 된다 했어요. 그러니까 낮은 황이 아니라 높이 있는 중녀가, 황보다는 상대적으로 중녀가 더 높이 있죠? 마치 우리가 경서도, 그러니까 서도 같은 데에서 창법에서도 어땠어요? 위에서, 요성이 위에 있었고, 경드름 같은 경우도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위에서 요성을 하는 것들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다시 한번 이거를 꼼꼼히 살펴보면 A의 순수한 창법, 바로 정악적인 어떤 장중한 창법이라는 것이 비이질적 창법, 흥청거려서 마치 그 분위기가 정악이 아닌 잡가 같은 그런 느낌이 나더라 라는 거죠. 그러니까 창법의 변화가 일어났더라. 왜? 왜 변화가 일어난 걸까? 라고 한다면 바로 가사의 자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동창 할 때는 어때요? 가사의 자수가 얼마 없기 때문에 장중하게 소리를 뻗어낼 수 있었다라 한다면 가사가 많으니까 흥청흥청흥청 가는 형태로 진행이 되더라는 거예요. 가사가 많다, 가사의 자수가 많다 라는 특징은 음악적 특징이라기보다도 문학적 특징이라 볼 수 있겠죠. 바로 사설이 늘어났다라는 의미를 가진 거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마지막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처음을 높이 지른다라는 것은 아까 청황이나 청태 같은 것들을 지르는 형태, 마치 어때요? 지름시조에서 나왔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음이 높고 낮다, 음을 이렇게 지른다, 어, 지르지 않는다 라는 것은 어때요? 음의 고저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바로 음악적 특징과 어울리겠죠. 그러니까 엇, 언이라고 했던 것은 그냥 한 가지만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문학적 특징과 음악적 특징이 모두 만났었어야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개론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 읽었던 국악총론입니다. A 순수한 창법 플러스 이질적 창법의 스타일과, 그렇죠? 여러분들 이렇게 따옴표 안에 있는 거 보실 거예요. 그래서 A와 B를 하나로 묶었어요. 이거는 바로 아까 무슨 특징? 가사의 자수가 많이 늘어나서 그러한 문학적 특징에 의해서 음악적인 것이 바뀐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 처음을 높이 지르는, 지른, 높이 내는 지르는 형태, 지른다. 아까 말했던 음악적 특징이 두 가지의 특징을 모두 담고 있는 거, 이게 바로 무엇이다? 엇, 그 다음에 가곡의 언농 할 때 어, 평롱 할 때 언, 언. 자, 그래서 우리는 언에 대한 개념을 확실히 한번 살펴보았었습니다.